귀신 나와. 총각 귀신이 붙는 거야. 내 다리 내놔. <laughs> 네.
아, 그리고 제일 짜증나.
진짜?
좋다.
응.
우리가 언제 이렇게 걸어보겠니? 그 다저녁에? 응. 와, 완전 이뻐.
아, 되게 무섭다, 저 집.
와,
아침에 물안개 끼는 거 아니야, 여기도?
그럴 수도 있어.
<gasps> 장, 야, 물안개 끼면 완전 장난 아니지.
되게 이쁘겠지? 그래서 자고 가고 싶네?
어, 무서워.
깨우지 마, 못해가지고 그냥. 심술궂은 동그리.
조인재, 다 찍은 거야? 오리도 찍었어?
찍었는데 잘 안 보여.
그러네.
어, 잘 안 보여. <laughs> 그래서 걸을 날이 없잖아.
Let's go. 짜자자잔, 짠, 짠.
<laughs> 음, 여기가 있다.
우리 가족, 우리 가족, 내 가족. 어.
우리 가족 어디 간다니? 쟤도 어디 간다니?
저기 앞에는 부부싸움한, 부부, 부부싸움한 우리야.
우리는 꽥꽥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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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멍멍멍! 안녕! 안녕, 친구야. 아이고, 이뻐. 이름이 뭐야? 검둥이야? 검둥이? 아이, 착해. 아이, 착해. 아이, 이뻐. 아이, 이뻐. 그냥 아는 체 해달라고 짖은 거야? 아이고, 이뻐. 안녕? 저기 또 있네, 친구? 그치? 갈게. 갈게, 친구야. <laughs> 안녕. 검둥아. 오, 공부같이 생겼다, 너 진짜. 안녕? 저기 흰둥이 있다, 흰둥이. 저기 친구 있나봐, 그치? 아구 귀여워. 아이, 이뻐.
안녕. 아이, 이뻐. 응, 잘 있어. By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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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안녕. 안녕. 바이. 바이. 아그 이뻐. 아그 이뻐. 좋아. 아그 좋아. 아그 좋아. 아그 좋아. 안녕. 바이. 이뻐. 뿅. 검둥이 얼굴도 논다. 검둥이 얼굴도 논다. 뿅. <laughs> 안녕. 갈게. 바이. 가지마. 또 가지마. 검둥아 가지마. 가야지. 망망망망. 갈게. 망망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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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진짜. 뭐 하는 거야? 백골에서 다리를 올리고. 쩍 벌려도 아니고.
신발끈 묶어.
신발끈을 여기다 올려놓고 한다고?
너무 사진 찍었는데 너무
강아지가 자꾸 나한테 아는 체 해달래. 멍멍이가.
나 좀 이뻐해줘. 사진 남기고 가.
그림자, 신발, 벤츠, 야경, <laughs> 길, <laughs> 운동화. <laughs> 오, 야, 귀신 나올 것 같다. 오.
야, 나 갈래.
바밤바밤바밤바밤. 야, 저런데 원래 귀신이 있는 거야. 끼끼끼끼끼끼. 음산한 나무가지가 슈르르르르. 야밤에.
까꿍, 까꿍.
아, 가자, 무섭다. 귀신 나올 것 같아. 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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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. 가자, 무서워. 밤에 여자들 돌아다니는 거 아니야, 원래. 귀신 나와. 총각 귀신이 붙는 거야. 내 다리 내놔. <laughs> 네.
아, 나 그런 거 제일 짜증나.
진짜? 진짜 귀신 무서워하는 거야? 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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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.
가다 보면 저 길이거든?
저 집이 제일 무서워.
아니, 이렇게 가다 보면 저 길이거든?
여기에 귀신 찍.
아이씨, 하지 말라고.
저기 고양이다. 저기, 저기, 저 고양이, 저 고양이. 친구야, 안녕. 미야오. 미야오. 나비야. 대람이 뭐 삐쳤다, 귀신 얘기해서. 맨날 삐쳤어. 저 모자 훅 벗고 해야 되네. 벤츠. 대람이 운동화. 모자. 여기는, 여기는, 여기에요. 여러분들. 안녕. 바이. 다음에 또 만나요.
여기 한참 서 있었는데. 자동차.
어디?
분명히, 어?
또,
아, 이렇게, 이렇게 만지고.
또, <laughs> 또 그 뻘짓하는 차들이 서 있었다고?
뻘짓하는 거라니까, 저기에, 저기에.
요번에 허벅지고 이번엔 뭔데? 가슴 만진다고? <laughs> 못 살겠다. 여러분 안녕.